나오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하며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 가운데 살아가는 귀한 여러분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아멘.
따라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 사랑합니다.
예수님 사랑합니다.
성령님 임재하소서.
성령님 임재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설세고 자녀들 보내고 나신 다음에 마음이 많이 힘드신가 보죠. 목소리들이 작아요. 네. 안 볼 때는 모르는데 한번 보고 나면 네. 왠지 더 생각나시죠. 네. 그러나 다음에 또 만날 기회 있습니다. 걱정하지 마시고 힘을 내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나는 주님에게 어떤 사람일까라는 걸 한번쯤 생각해 보셔야 돼요. 나는 주님에게 어떤 사람인가? 나는 주님에게 어떤 존재인가? 즉, 내가 하나님을 위한 삶을 사는가? 아니면 하나님이 나를 위해 사는가? 나는 하나님께 해를 끼치는 존재인가? 아니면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살아가는 자인가? 하나님이 나를 볼 때 기뻐할 만한 사람인가? 아니면 하나님이 나를 볼 때마다 속상해서 눈물 짓는 분이신가? 여러분, 나를 한번쯤 돌아보셔야 된다는 이야기예요. 그렇다고 하나님이 나를 보고 미워하는 존재라고 생각하시지 마십시오. 하나님은 우리의 존재 자체만으로도 기뻐하시는 분이세요.
아멘.
하나님은 우리가 있다라는 것만으로도 하나님은 우리를 향해서 기뻐하세요.
아멘.
왜요? 여러분, 부모에게 자녀는요, 존재만으로도 귀한 거예요. 뭐 자녀가 잘해야만, 잘해야만 되는 건 아니에요. 물론 잘하면 더 좋죠. 기왕이면 자녀가 부모 마음 쑥쑥히지 않고 부모가 원하는 대로 잘해주면 아, 그거보다 더 좋은 게 어디 있겠어요. 하지만 그러지 않고 말썽도 좀 부리고, 예, 못된 짓도 좀 하고 한다 할지라도 그래도 부모에게 그 자녀는 사랑스러운 자녀예요.
아멘.
하나님에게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똑같이 우리는 다 귀하고 다 존귀하고 하나님의 기쁨입니다.
아멘.
존재하는 것만으로도 하나님은 기뻐하세요. 우리 옆에 사람하고 인사하겠습니다. 당신의 존재만으로도 기쁨입니다.
당신의 존재만으로도 기쁩니다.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기왕이면 그래도 우리는 이렇게 살자 하는 마음으로 하나님께 최선을 다해서 합시다.
하나님께 최선 다해 삽시다.
존재 자체만으로도 우리는 기쁨이에요. 하지만 기왕이면, 기왕이면 어떤 자녀가 더 좋아요? 잘하는 자녀 더 좋지 않습니까? 기왕이면 말썽 부리는 자녀보다는 말 잘 듣고 나에게 잘해주는 자녀가 더 낫지 않겠습니까? 그런 자녀 되자고요. 기왕이면 하나님의 기쁨 되는 존재, 하나님을 위하는 삶. 여러분, 우리 사람의 제일 된 목적이 뭐예요? 하나님을 기뻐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높이는 거예요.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사는 거예요. 여러분의 삶이 그렇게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아멘.
여러분, 그런데 우리가 살면서 반드시 그렇게 되나요? 그러진 않죠. 때로는 하나님을 위해서 한다고 하는데 그러지 못할 때도 많아요. 우리가 살면서 정말 최선을 다한다고 하는데 때로는 그 최선이 오히려 잘못될 때가 있어요. 그러나 여러분, 최선을 다하려고 하는 모습을 가지고 사는 것과 그러지 않고 나만을 위해서 하는 것과는 이미 질적으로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요, 우리 사람은 뭘 중요하게 여기냐면 결과를 중요하게 여겨요. 어떻게 됐느냐. 그래서 뭐라고 말해요? 학생들 고삼 시험 끝나고 나면 물어보는 질문이 너 어디 대학 갔냐? 여러분, 어디 대학 갔냐가 중요한 게 아니고요. 그 이후에 삼 년, 아니 어찌 보면 고등학교 삼 학년뿐만 아니라 삼 년뿐만 아니라 초등학교 때부터 십이 년 동안 얼마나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했느냐, 이거 봐주면 되는 거예요. 너가 최선 다했냐? 그거면 돼요. 제가 참 저희 부모님, 저희 어머니 참 존경하는데요. 저희 어머니가 그렇게 말해줬던 게 저는 지금도 힘이 되는 게요. 고삼 때 제가 그렇게 이야기했었거든요. 나 공부하는 거 싫어서 이번에 시험 봐서 떨어지면 전 재수 안 하고 그냥 공장 갈랍니다 그랬어요. <laughs> 지금 생각해보면 참 저희 어머니 마음을 아프게 했던 말인 것 같아요. 그런데 저희 어머니가 그 말을 듣고 이렇게 대답해 주셨어요. 뭐라고 그러냐면, 재수할 건지 공장 갈 건지 그때 가서 생각하고 최선만 다해라. 그럼 됐지야. 최선만 다해라. 그러면 되지 않냐. 저는 그 말 때문에요, 정말 고삼 때 죽어라 공부했던 것 같아요. 최선을 다했던 것 같아요.
여러분, 우리의 삶에 중요한 건 바로 그겁니다. 최선을 다했느냐, 정말 하나님을 위한 삶을 살려고 열심히 뛰었느냐, 그게 중요한 거예요. 그런데 최선도 다하지 않아놓고 안 됐다라고, 못했다라고 말하면 안 되는 거죠. 최선을 다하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본문에 그런 의미에서 볼 때 그렇지 못했던 한 사람이 나오는 거죠. 누굴 이야기하는 거예요? 셉나라는 사람이에요. 셉나는요, 하나님이 뭐라고 말하냐면 왕에게 해를 끼치는 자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수치를 끼치는 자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가 왜 어떻게 수치를 끼쳤을까요? 우리가 성경에 나온 대로만 볼게요. 성경에 나오지 않은 걸 우리가 생각할 수 없고 추측할 수 없으니까 나온 대로만. 그러면서 우리는 그럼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를 돌아보셔야 될 겁니다. 오늘 본문 십오 절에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셉나를 이렇게 말하고 있죠. 십오 절에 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너는 가서 그 국고를 맡고 왕궁 맡은 자 셉나를 보고 이르기를 이라고 말합니다. 그가 뭐 한다고요? 국고를 맡았다. 그리고 왕궁을 맡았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국고만 맡아도요, 그 사람은 정말 참 엄청난 사람이죠. 그런데 왕궁까지 책임져요. 왕궁과 국고를 다 같이 책임지는 사람이면요, 이 사람은 얼마나 대단한 사람이에요. 쉽게 이야기하면 그 나라의 돈은 다 그 사람이 주르는 거예요. 그 사람의 돈은, 그 나라의 돈은, 유다라는 나라의 돈은 다 누굴 통해서 움직이는 거예요? 셉나를 통해서요. 여러분, 그렇다면 이 셉나가 얼마나 엄청난 사람인지 알겠죠? 그 사람이 딱 쥐어버리면 그 나라의 돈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 융통이 안 돼요. 그 사람에 의해서 국가의 경제가 움직이는 겁니다. 왜 그러겠습니까? 왕이 그를 그만큼 신임했다라는 거예요. 그를 믿었다라는 거죠. 그 말은요, 그가 그만큼 능력 있는 사람이었다라는 이야기예요. 그 능력 있는 사람에게 뭐 하는 거예요? 책임을 맡긴 겁니다. 자리를 주면서. 그런데 셉나는요, 그 책임에 대해서 최선을 다했다고 봅니까? 그의 맡은 자리만큼의 값을 했는가요? 오늘 본문에서 그렇지 않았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그에게 왕에게 수치를 끼친 자라고 말합니다. 십육 절에 이렇게 말해요. 네가 여기와 무슨 관계가 있느냐? 여기에 누가 있기에 여기서 너를 위하여 묘실을 팠느냐? 높은 곳에 자기를 위하여 묘실을 팠고 반석에 자기를 위하여 처소를 쪼아내었도다 라고 말해요. 무슨 말이에요? 셉나에게는 지위를 준 건 책임을 맡기기 위해서였어요. 그런데 셉나는요, 그 지위를 이용해서 자신을 위해서 일을 한 겁니다. 무슨 일을 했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묘실을 팠다.
묘시를 팠다. 예, 뭐 묘시를 파는 게 무슨 문제가 되겠어요. 그 당시에 사람들은요, 자기가 죽기 전에 미리 묘를 팠습니다. 능력 있는 사람들은 다 그렇게 했어요. 우리나라도 보면 그런 분들 계시잖아요. 여러분들도 많이 그렇게 하셨더라고요. 보면 가묘 써놨잖아요. 그거예요. 가묘처럼 무덤 파놓은 겁니다. 그런데 그 나라와 우리나라의 차이가 있다면 우리는 땅에다가 그냥 파지만 이스라엘은요, 가족묘입니다. 그래서 바위를 팝니다. 쉬운 이야기인가요? 바위를 파서 무덤을 만드는 건 쉬운 이야기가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가족묘를 가지고 있다는 건요, 그 집안이 그만큼 힘이 있다라는 이야기예요. 그런데 문제는 어떤 거냐면 여기에 라고 말하고 있어요. 이 여기가 어디냐라는 거죠. 여기. 여러분, 성경을 볼 때요, 지시어를 잘 보셔야 돼요. 여기 또는 그라고 말할 때 누구인지를 정확하게 봐야 성경을 제대로 이해할 수 있어요. 여기서 말한 여기라는 단어가 중요한 말입니다. 여기가 어디냐면요, 예루살렘을 의미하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예루살렘의 묘지를 팠으면 그건 별로 크게 문제가 되지 않아요. 왜? 예루살렘에 묘지가 많으니까. 그런데 단순히 예루살렘이 아니고요, 여기서 말하는 여기라는 단어는 왕궁의 묘실을 이야기합니다. 즉 왕의 묘실 자리에다가 자기의 무덤을 판 거예요. 여러분, 이거는요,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자신의 지위를 이용해서 왕궁의 묘실에 자신의 묘, 무덤을 파기 시작한 거예요. 다시 말씀드려요. 그것도요, 단순하게 땅을 판 게 아니라니까요. 바위를 쪼개서 그 바위에다가 무덤을 파는 거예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거기에 무덤은요, 우리처럼 땅에 무덤을 파는 게 아니라니까요. 반석을 파내서 그리고 거기에다가 넓은 동굴을 만든 거예요. 동굴. 그리고 거기에다 자기만 묻고 끝나는 게 아닙니다. 가족 무덤이에요. 성경의 무덤에 대한 이야기를 보려면 아브라함을 보면 알아요. 아브라함이 사라가 죽고 나자 어떻게 했어요? 가서 무덤을 삽니다. 사는데 어딜 사요? 막벨라 굴을 삽니다. 상당한 값을 주고 그 굴을 사요. 그리고 거기에 자기의 부인 사라를 묻죠. 그리고 아브라함 자신이 죽자 자기도 거기에 묻히죠. 그리고 끝났나요? 아니요. 그의 아들 이삭과 리브가도 묻혔어요. 또 야곱도 거기에 묻혔어요. 여섯 명이 그 무덤에 묻혔습니다. 지금도 이스라엘 헤브론에 가지 않습니까? 그러면 막벨라 굴 자리에 큰 건물을 세워놓고요. 거기에 사람들이 추모하러 다녀요.
가족 무덤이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 무덤을, 중요한 거잖아요. 그걸 왕실의 자리에다가 자신의 묘를 팠다? 이거는 월권도 상당한 월권이에요. 물론 우리나라처럼 풍수지리를 보고 뭐 왕이 날 자리 뭐 이런 거 따지는 거는 아니에요. 그 나라는. 하지만 여러분, 왕실의 무덤 자리에다가 자기 무덤을 만들었다. 이건 어떤 이야기예요? 자기를 누구하고 동급으로 보는 거예요? 왕하고 똑같이 보는 거예요. 문제가 있는 거죠. 그러니 그는 권력을 남용한 거라고 볼 수 있는 겁니다. 이사야는 지금 그것을 책망하고 있는 거예요. 왜? 지금 상황이 무덤 파고 있을 상황이 아니라는 겁니다. 왠지 아세요? 지금 왕이 누구예요? 히스기야입니다. 히스기야 시대에 어떤 일이 있었습니까? 북이스라엘이 멸망했어요. 히스기야가 왕일 때 북이스라엘이 멸망했어요. 그리고 그 북이스라엘을 멸망했던 앗수르가 이어서 어디까지 쳐들어옵니까? 지금 남유다까지 쳐들어오고 있어요. 그러면 어떤 상황이에요? 전쟁을 준비해야 될 상황이에요. 그런데 국고를 맡은 자가 그 국고를 가지고 전쟁을 준비하고 나라를 안전하게 만들어야 될 상황에서 자기 무덤을 파는 일에 모든 걸 다 쏟고 있다면 이건 심각한 문제죠. 그래서 하나님이 그를 향하여서 말합니다. 십칠 절로 십구 절에 보면 어떻게 하겠다라고 말씀하시냐면 너를 그 관직에서 쫓아내겠다라고 말합니다. 단순하게 관직에서만 쫓아내겠다고 말하지 않습니다. 뭐라고까지 이야기해요? 너를 공처럼 집어 던져버리겠다라고 해요. 광막한 곳으로 집어 던져버리겠다. 그리고 네가 거기에서 살게 죽게 될 것이다. 바꿔 말하면 그가 열심히 판 무덤에 그는 묻히지 못할 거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할 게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높여서 귀한 자리에 줄 때는요, 그 자리에 합당하게 그 자리에 맞는 사람에게 주는 것도 맞지만 또 한 가지가 있어요. 책임을 함께 주시는 거예요. 자리는 지위만 주는 게 아니고요, 책임도 함께 주는 자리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나라는요, 이상하게 자리에 오르면 그 자리에 맞는 책임은 잊어버리고 사시더라고요. 여러분, 중요한 건요, 자리가 아닙니다. 중요한 건 뭐예요? 책임이에요. 어떤 자리를 나에게 주었다라면 그 자리에 맞는 책임을 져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자리에 앉아서, 높은 자리에 앉아서 책임을 지기보다는 권력을 휘두르려고 그래요. 심지어는 권력 옆에 있는 사람이 권력을 등에 업고 오히려 세력을 행하는 거예요. 참 안 될 일이에요. 세상이 참 잘못 돌아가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러한 일들이 세상에서만 일어나는 게 아니라 이제 교회까지 침투해 들어와가지고요. 장로 되고 권사 되면 마치 높은 자리에 올라가는 것처럼 생각해요. 아니요. 여러분 죄송하지만 장로 권사가 높은 자리에 올라가는 자리가 아닙니다. 책임이 지는 자리입니다. 어깨가 무거운 자리예요. 그런데 우리는 마치 권력을 잡는 거로 생각해요. 그래서 정말 잘 섬기던 분들이 장로님만 되고 권사님만 되면 그때부터 교회를 흔들기 시작해요. 그건 아닌 거죠. 정말 신앙 좋아서 목사가 되겠다고 해서 목사 된 사람들이 목사가 되고 나면 권력을 휘두르려고 그래요. 교회가 엉뚱하게 돌아가는 거예요. 그거 아니에요. 섬기는 겁니다. 책임지는 겁니다. 저희도 올해 장로님 두 분 뽑자고 지금 해놨는데 여러분 위해서 기도해 주셔야 돼요. 그래서 정말로 놓고 기도 많이 해주셔야 돼요. 어떤 분이 뽑히든지 책임을 질 수 있는 분이 최선을 다해서 책임지고 일할 수 있는 사람이 될 수 있도록 해달라고 기도해 주셔야 돼요. 그러지 않으면 셉나처럼 되는 거예요. 그거를 권력으로 생각하고 책임지지 않고 오히려 권력을 휘두르려고 하는 거예요. 그건 아닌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를 그 자리에서 내리겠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어떻게 해요? 다른 사람을 그 자리에 올리겠다라고 말합니다. 그 사람이 누구예요? 엘리아김이에요. 엘리아김이 누구냐? 이십 절에 이렇게 말해요. 그날에 내가 hil기야의 아들 내 종 엘리아김을 불러. 하나님은 그를 부르길 내 종이다 라고 부르고 있어요. 내 종이다. 이 말은 무슨 말이에요? 하나님의 신뢰를 받고 있는 책임감 있는 사람이라는 의미예요. 하나님은요, 책임감을 가지고 책임질 수 있는 사람으로 그 자리에 올려주겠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여러분 나중에 보면요, 엘리아김이 정말로 그 일을 하고 있어요. 셉나는 그 자리에서 내려왔어요. 어디에 나오냐면 열왕기하 십팔 장 십팔 절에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그들이 왕을 부르매 hil기야의 아들로서 왕궁의 책임자인 엘리아김과 서기관 셉나와 아삽의 아들 사관 요아가 그에게 나가니 라고 말해요. 앗수르의 군대가 쳐들어와가지고 왕을 부를 때 왕을 대신해서 나간 사람들이 세 명인데 그 중에 한 명이 누구예요? hil기야의 아들로서 왕궁의 책임자인 엘리아김. 왕궁의 책임자가 바뀐 거죠. 그리고 셉나도 나오는데 셉나는 서기관 셉나라고 말하고 있어요. 자리가 바뀐 겁니다. 하나님께서 엘리아김을 높이고 셉나는 낮추셨다라는 게 보여지는 거죠. 그러면 엘리아김이 여기서 끝나냐? 아니잖아요. 이십일 절에 또 이야기하죠. 하나님이 그에게 얼마나 많은 것으로 주시는지 이십일 절에 내 옷을 그에게 입히며 내 띠를 그에게 띠워 힘있게 하고 내 정권을 그의 손에 맡기리니 그가 예루살렘 주민과 유다의 집에 아버지가 될 것입니다. 아버지가 될 것이다. 여기서 말하는 아버지라는 건 진짜 아버지가 되는 게 아니에요. 그럼 다 낳아야 됩니까? 그런 의미가 아니잖아요. 여기서 말하는 아버지가 된다는 말은 무슨 말이냐면 모든 사람이 존경하는 자가 될 것이다 라는 이야기. 그래서 성경에 보면요, 그렇게 말하는 사람들이 나옵니다. 엘리사가 엘리야가 승천할 때 엘리야가 하늘로 들려 올라가는 걸 보면서 엘리야가, 엘리사가 외치는 말이 뭐예요? 내 아버지여, 내 아버지. 엘리야가 엘리사를 낳은 것도 아닌데도 엘리사는 내 아버지여 라고 부르고 있어요. 그만큼 엘리사는요, 엘리야를 존경하는 자로 인정했다라는 이야기. 그뿐 아니에요. 엘리사가 죽을 때요, 북이스라엘의 왕이었던 요아스가 엘리사가 죽고 나자 외치는 말이 그 이야기를 똑같이 합니다. 내 아버지요, 내 아버지요. 즉 엘리사는요, 북이스라엘에게 존경받는 사람이었다는 이야기. 이처럼 너가 모든 사람들에게 존경받는 자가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엘리아김은요, 정말로 그렇게 했던 것 같아요. 성경에 보면 하나님을 위해 최선을 다했던 사람, 그가 바로 엘리아김이었다. 그뿐 아니에요. 이십이 절에 보면 이렇게 말해요. 내가 또 다윗의 집의 열쇠를 그의 어깨에 두리니 그가 열면 닫을 자가 없겠고 닫으면 열 자가 없으리라. 다윗의 집에 열쇠를 주겠다. 그 말은 무슨 말이에요? 모든 걸 네가 다 관리하게 될 것이다. 그래서 네가 열면 닫을 자도 없고 닫으면 열 자도 없다. 얼마나 복된 자인지 몰라요. 그에게 모든 권세를 주는 거예요. 북, 남유다의 권세란 권세는 다 누가 책임지게 되는 거예요? 엘리아김이 책임지게 되는 거예요. 얼마나 큰 영광입니까? 얼마나 큰 복입니까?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를 그 자리에 올려놓고 견고하게 만들어주겠다라고 얘기해요. 이십삼 절 말씀이에요. 어떻게 견고하게? 못이 단단한 곳에 박힘같이 그를 견고하게 하겠다라고 말해요. 못이 단단한 곳에 박힘같이.
여러분, 못이 단단한 곳에 박히면요, 뽑기 정말 쉽지 않습니다. 그렇게 영원한 자리로 만들어주겠다라고 이야기해요. 그러나 여러분, 그렇다라고 그가 교만해지면 되느냐? 아니라는 거예요. 이렇게만 말하고 끝나지 않아요. 그가 정말 최선을 다해 하나님을 위해서 일을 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요, 그 다음에 중요한 말을 한마디 더 해놓고 있습니다. 어디에요? 마지막 이십오 절에 이렇게 말하죠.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그날에는 단단한 곳에 박혔던 못이 삭으리니 그 못이 부러져 떨어짐으로 그 위에 걸린 물건이 부서지리라 하셨다. 나 여호와의 말이니라. 여러분, 아무리 못이 단단한 곳에 박혔다 할지라도요, 못은 언젠간 삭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 것처럼 그의 자리도 영원하지 않다라는 거예요. 언젠간 어떻게 된다고요? 삭아서 부러지게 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 사람이요, 조심, 조심해야 되는 이유가 거기 있어요. 언젠간 내 자리가 아무리 견고하게 보여도 뭐 할 때가 와요? 부러져 없어질 때가 와요. 여러분, 이 세상의 권력은요, 한계가 있어요. 이 세상의 권력은요, 언젠간 끝나요. 영원한 거 없습니다. 이 세상에 영원한 게 어디 있습니까? 여러분, 어떤 게 영원할 것 같습니까? 이 땅에는 영원한 건 하나도 없어요. 이 땅에서 영원한 걸 찾자라고 한다면 유일하시게 하나님 한 분만이 영원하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분 외에 누구에게 영원한 걸 찾아요? 아무도 없어요. 우리는 이 유한한 세상 속에서 영원한 것 찾으려고 하면 그게 잘못인 거예요. 이 땅에 영원한 건 하나도 없습니다. 그러니 이 땅의 것 바라보고 사는 게 아니라 우리는 어딜 보고 사는 거예요? 영원한 하나님 나라 보는 거예요. 하나님이 계시는 곳, 하나님이 허락하신 곳만이 영원한 거예요.
아멘.
우리는 그곳 보는 거예요. 셉나처럼 권력을 쥐고 그 권력이 영원할 것처럼 생각하면 안 돼요. 엘리아김처럼 최선을 다하기는 하지만, 충성하지만 그것도 언젠가는 한계가 있다는 걸 아셔야 돼요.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만은 아니라는 거죠. 그분은요, 우리를 위해 죽어주시고, 그분은요, 우리를 이 유한한 세상 속에서 한계가 있음을 보여주시고 영원한 나라, 그 나라로 우리를 이끌어 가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대신하여 죽어주셨습니다. 그리고 유한한 우리를 무한한 곳으로 이끌어가 주셨습니다.
아멘.
그 예수님께서 우리의 삶의 모든 것이 되어주셨어요. 그분은 모든 권력, 모든 지위 다 버리셨어요.
그런데 놀라운 사실은 그걸 버리는 순간 하나님은 더 큰 지위를 그에게 허락하심으로 이제는 그분이 다시 오실 때 만왕의 왕이요 만주의 주로 세상의 심판자로 이 땅에 다시 오실 것입니다.
아멘.
그때 여러분들은 그분과 함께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로 들어가게 될 거라는 거죠. 우리는 그걸 바라보고 사는 거예요. 이 땅의 권력, 이 땅의 지위, 그거 보는 거 아니에요. 우리에게 있는 건 유일한 것, 그건 뭐예요? 오직 하나님, 오직 예수, 그분만 바라보며 사는 거죠. 셉나처럼 이 땅에서 영원할 것처럼 이 땅에 무덤 파지 마십시오. 우리는요, 이 땅의 왕실의 무덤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우리에게는요, 하나님 나라의 빈 무덤, 그것이 중요한 거예요. 그 빈 무덤을 향해 나아가시는 귀한 믿음의 백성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아멘.
기도드립니다. 우리는 이 세상 죽을 것들을 향해 나아가는 자가 아닙니다. 하나님, 우리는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위한 삶을 사는 자들입니다. 우리에게 땅의 복이 필요하듯 하늘의 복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아멘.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삶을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